안녕.
안녕.
<laughs> 오늘은 우리 여행 간다고 하고 싶지만 잘 여행이야? 혹시나 뭐라고 할 수가 있어?
그냥 이제 내 생일 때문에 내 생일 때문에 이제 에어비앤비 빌려서 잠깐 둘이 같이 있으려고.
어, 맞아요. 어, 맞아요.
아니,
그래서 여행이야.
그치?
우리 예쁘게 시간 보내려고 갔지. 그렇게 모른 곳이 안 가요, 우리 지금. 가까운 곳이야. 그러니까 다행이다.
메지데이큐 금방 가니까.
오, 잘 찾아, 거기를. 아, 힘든데요. 마스크 쓰면서 얘기하는 거 얼마나 힘들어. 제발.
거기다 계단 계단 올라가고 있어.
아, 그래, 계단 올라가는 거야, 맞아. 우리 오빠 너무 힘들어, 근데.
아니, 나 괜찮아.
이거 봐. 진짜 너무 힘든데?
괜찮아?
아이, 아이, 오늘도 머리 예쁘네. 아, 다시 안녕하겠습니다. 우리 진짜 미칠 것 같은데?
너무 더워.
장난 아니야. 그렇게 오래 걸, 건 것도 아니야. 잠깐 걸었는데, 어.
한 십 분?
그래도 너무 더워. 우리, 우리 오빠는 짐 챙기고, 가방 챙기고, 날 챙기고. 어떡하지?
괜찮아?
이 남친. 나도 좋아하는데, 그래도.
그렇게
<laughs>
사람도 많고 날씨도 이쁘고. 근데 더운 거 빼고
어. 아, 진짜 예쁘다.
덥지만 않으면 퍼펙트인데.
근데 이거 장난 아니야. 진짜 더워. 이상해. 여름 같다, 여름.
그러니까 진짜 장난 아니야. 미쳤어.
난 원래는 여름 싫어, 여보.
나도 싫어. 나 여름 진짜 싫어. 나 더운 거 진짜 싫어하잖아.
그럼 한국에 어떻게 살아, 여름에?
에어컨, 에어컨.
에어컨?
나 에어컨 없으면 안 나가.
그러니까 안 나가는 거야, 그냥.
어, 그 여름 잘 안 나가려고 그러잖아.
<laughs> 여보, 아, 뭔가 잘못되는 것 같다.
왜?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
아, 이렇게 날아다니면 그거 같다. 모기 같다, 모기. 여보, 오빠, 오빠 서요.
아니야, 아니야.
안 돼, 이거 못 써, 이렇게. 모기 같다. 아, 이 남자가 나랑 장난쳐. 너무 커. 그냥 눈만, 이렇게 눈만 있는 애 같다.
아니, 줘봐.
뭐야?
잠깐만. 이게 그렇게 큰 선글라스가 아닌데? 내가 쓰면 그런 느낌 아니랄까? 봐봐. 내가 쓰면 그런 느낌, 그 아까 자기 같은 느낌 아니잖아.
와, 오빠, 오빠 서요. 오빠한테 더 잘 어울려. 나한테 안 어울려, 그거. 와, 진짜로. 내 거를 가져왔는데? 아, 가져가야 했는데? 어, 어쩔 수 없네, 오늘. 눈 아플 거야.
어디지? 이거 근처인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여기 근처였거든? 지도로 봤을 때.
뭐야, 여보, 잠시만. 아니, 일 나갔는데 아직도 왜 메시지를 하는 거야?
아, <laughs> 나도 뭐 문제 생긴 줄 알았는데.
아니야.
날씨 너무 좋네. 트럼프 타워야? 뭐 다 있네. 미그로스도 있고 뭐도 있고.
어. 그래서 너무 보면서 트럼프.
내 선글라스 거울로 쓰지 마 이거.
어, 저 너무 예쁘게 봤는데? 이거 봐.
아, 그렇긴 한데
안녕. <laughs> 오빠, 오빠는 어떻게 느끼는지 모르겠죠?
잠자리 같아.
두 가지 있네.
음, 괜찮은데? 아, 담배 냄새 안 난다. 음. 아, 그거 쓰자.
지금 풀어?
어,
지금 바로 나가는 거 아니야?
조금만 쉬었다 가자. 물 좀 마시고 가자. 화장실도 깔끔하고 괜찮네. 샤워실 있지?
여기 있어. 괜찮아. 예쁜데? 우리 집이야.
응.
이제부터.
삼 일 동안.
이렇게 많이 해놨어. 예뻐. 진짜 이만큼 집은 우리한테 딱 예쁜데?
여기 바로 트럼프 타워네. 오, 너무 좋네, 위치. 어우, 향수쟁이.
친구들이나 보면 도망가.
그니까.
왠지 알아?
너무 내- 냄새 심하다고 도망간다고.
응.
이제 밥 먹으러 갈까요?
가자, 아시고.
바로 앞에 트럼프 타워로 가자.
어, 트럼프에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길에서 사실.
한번 돌아보자.
응. 트럼프 집이야.
그니까. 걸어서 일 분, 아, 삼십 초?
맞아. 그 지하철 너무 예뻤어.
그러니까. 아무튼 일단 밥부터 먹고 그다음 베식타시.
가자.
트럼프. 뭐야, 미샤가 여기 왜 있어?
나 말했잖아, 오빠한테. 나 미샤에서 뭔가 사려고. 미샤 뭔가 비싼 브랜드야, 여기 사실.
이, 이게 비싼 브랜드라고?
어, 비싼 브랜드야.
한국에서 아닌데?
너무 비싸요. 뭐 장난 아니야, 진짜 가격. 미샤 쓴다고 하면 와, 너, 나 돈이 있네, 역시.
돈 많네. 아, 미샤 왕, 왕창 사올 걸 그랬나? 나 밥 먹으러 가자.
밥 먹자.
밥부터 먹자. 저기 뭐야?
소금이야, 소금도, 소금도 맛있는데?
저기 괜찮아? 저거 가자.
맛있어.
저거 가자. Tavuk 뭐라 할 거야? Dünası?
어.
Tavuk dünası?
닭고기 세 개.
어. 아무튼 여기로 갑시다.
추천 메뉴 뭐야?
필필. 혹시 매, 매운 거 먹고 싶으면 필필 먹고
이게 매운 거라고? 아, 그러네. 고추 세 개 있네. 어?
이거 먹어봐요.
왜? 뭔데 이거?
먹어봐야지.
이거 말하는 거지.
응.
뭔데 이거?
고추.
아, 안 먹어. 음, 이거 매운 거라고 그랬지?
응.
자, 이거는
그렇게 매- 매운 거 안 보여. 사실.
잘 먹겠습니다. 제작에도 앞에 돌수. 그러니까 자기 거는 그냥 약간 평범한 그 뭐라 해야 되지? 터키에서 많이 먹을 수 있는 맛인데 이거는 딱 한국 맛.
응. 아, 진짜로?
응, 딱 한국에서 어, 아, 무슨 맛이라 그래야지 이걸? 뭐 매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국 맛 나. 터키 음식에 약간 허브 냄새 많이 나잖아. 매운 거 먹어도.
응.
이건 하나도 없어. 그냥 딱 고기랑 매운맛.
응. 맞아.
그러니까 한국 스타일이야. 약간 딱. 이거 드세요. 매운 거 먹고 싶은 사람들. 매운 거 한국 거 한국 음식 그리운 사람들 이거 먹으면 되겠다.
아, 진짜 지난번 코리안 치킨 먹지만 여기에서.
응, 응.
출력.
커피 마시러 가자.
사람이 있네.
그러게. 그냥 안에서 마시지 뭐. 밖에 다 담배 피네. 이런 것들도 다 한 이십칠 유로에서, 아, 이십칠 리라에서 많으면 삼십 리라 정도네.
먹고 싶어 디저, 디저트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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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냥 가격 보는 거.
왜? 왜? 왜, 왜, 왜? 아니, 아니.
지금 배불렀어.
이고요, 의고, 의고.
뭐, 이거. 내가 얘기했잖아. 내 이름 못 알아듣는다.
아, 정화라고 했잖아, 그래도. 그래도 나 그렇게 생각했어. 츠 있잖아, 우리 츠.
어, 어, 어.
그렇게 청화라고 습관다고 생각했는데, 이거 톨카라고 써.
톨카, 톨카라고 써, 톨카.
이건 아예 아니야. 나 그렇게 얘기해?
톨카라, 근데 톨카라는 이름이 있어?
톨가 있어, 톨가.
톨가?
터키 있음, 톨가.
그럼 나 내 이름 톨가다, 이제.
톨가?
어.
청하 톨가.
<laughs> 그러니까.
어, 철 맞아. 톨가 해. 할 거야.
그래, 그래. 저 사람이 내 이름 지어줬네.
어. <laughs> 이제부터는 톨가야, 우리 오빠.
그럼 이거 하나랑 저거 하나 사가볼까?
너무 싫었어, 무서워. <laughs>
한번 먹어보지 뭐. 한번, 한번 사보자. 나 궁금해. 너무 싸니까. 한국에서도 근데 나 이상한 술도 많이 한번 못 하겠어. 궁금해서 먹어보긴 하거든.
응.
한번 사보고 싶어.
그럼 이거 보고 보자.
오케이.
어, 무서운데?
오케이, 꼭. 그러면 이제 집으로 갑시다. 치킨은 그냥 시키자. 우리 씻고 나서 막 나오기 귀찮을 거야.
우리 진짜 오늘 알코올 같았어. 이거 살 때는. normal이야, 그게.
한국에서 normal이야 이런 거. 이렇게. 우리 박스로 사잖아.
터키에서 normal이지 않아.
자기 나 <laughs> 한국 마트 가면 술 사는 거 보잖아.
응.
박스로 사잖아 우리 집.
응, 맞아.
아무튼 이거 한번 도전. 싸서 궁금해서 한번 사보고. 너무 싸서.
진짜 말돼. 너무 싸.
음. 아, 이거 딱 맥주 냄새인데? 그냥 노멀 맥주 냄새. 어, 그럼 완전 노, 노멀 맥주인데?
진짜로?
응.
무섭지만? 아니, 원래 난 맥주 잘 마시는 편도 아니지만, 이렇게 신기하게 생긴 산 맥주 마시, 마시는 거 좀 무서워.
자, 한번 뭐 마시나 보자.
이렇게 맛도 맛있다.
하나, 둘, 셋, 짠.
맥주 아니네. 물이야.
맛 이상해 이거.
너? 맛 이상하지 않아? 아무 말 없어. 아니, 아무 말 뭐, 뭐야. 아무 맛 없어.
약간 이상. 냄새가 살짝 이상해 나한테는.
음, 아니, 냄새는 이상하지 않은데 맛 없어. 그냥. 이거 사기보다는 하나도 그냥 어, 너무 맛있어.
보몬티 사고. 괜찮아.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하는 거죠. 치킨. 어, 자기 큰데? 이거 봐, 엄청 많아.
우리는 이것 위해서 사왔어, 오빠랑. 오빠, 이거 안 돼요. 이만큼 다 준다고. 안 돼요, 그래.
어, 아무튼 생각보다 많다.
맥주는?
맥주 꺼내야지. 우리의 비법 소스.
아니, 너무 좋아. 그거 있어서 다행이다요. 고마워.
아니야. 아무튼 영화는 이거 볼 거예요. 판도라. 딱히 볼 게 없어. 맥주는 도몬티.
이거 진짜 맛있다. 아까 별로였어.
음, 이게 최고야.
음.
아니면 에페스.
이렇게.
아무튼 이제 영화를 볼 거기 때문에 그만. 영화 소리, 영화 영화 소리 때문에 어떻게 하질 못해.
그만 탔어. 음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아비도스.
우리 오빠도 afiyet olsun. 응?
이따 봐요. 안녕.